영화가 먼저 다가와 원작의 책을 찾아 읽고 싶었습니다. 스크린 속 케이트 윈슬렛의 잔상 너머로 종이 위에 새겨진 한나를 맞이하며 책과 영화의 경계는 어느덧 희미한 안개처럼 섞여들었습니다. 한나의 모습은 15살 소년의 눈에는 성숙하고 아름다운 여성, 어쩌면 환상 속 여인의 모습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녀는 조그맣고 연한 빨간색 꽃들이 수놓은 민소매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어깨까지 내려오는 잿빛 금발머리는 목덜미에다 머리핀으로 고정시켜 놓았다. 살이 드러난 그녀의 양팔은 새하얗다. 환한 이마, 튀어오른 광대뼈, 연푸른 눈동자, 흠잡을 데 없이 매끄럽고 통통한 입술, 각진 턱, 넓적하고 준엄해 보이면서도 여성스러운 얼굴 모양새. 나는 당시 내가 그 얼굴을 아름답게 생각했음을 기억한다. 그러나 나는 이제 그 얼굴의 아름다움을 더 이상 떠올릴 수 없다. 한나와 더 깊은 관계를 갖게 된 계기는 바로 그녀에게 책을 읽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책 읽어주는 남자의 중요한 핵심 주제이기도 하죠. 한나와 사랑을 하기 전 소년은 그녀가 좋아할 만한 책을 골라와서 침대에 누워 책을 읽어줍니다. 그녀는 소년이 읽어주는 책에 몰입하며 흠뻑 빠져듭니다. 내가 그녀의 집에 올 때 함께 가져온 욕망은 책을 읽어주다 보면 사라지고 말았다. 여러 등장인물들의 성격이 어느 정도 뚜렷이 드러나도록 또 인물들에게서 생동감이 느껴지도록 작품을 읽으려면 꽤 집중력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샤워를 하는 가운데 욕망은 다시 살아났다. 책 읽어주기, 샤워, 사랑행위, 그리고 나서 잠시 같이 누워있기. 이것은 우리 만남의 의식이 되었다. 해가 길어지기 시작했을 때 나는 황혼 속에서 그녀와 함께 침대에 머물고 싶어서 더 오랫동안 책을 읽었다. 그녀가 내 몸 위에서 잠이 들고 마당의 톱질 소리도 잠들고 집바퀴의 노랫소리가 들려오고 그리고 부엌에 있는 물건들의 색깔 중에서 약간 밝거나 약간 어두운 잿빛 색조만이 남게 될 때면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했다. 30대의 성숙한 여인과 10대 소년의 사랑. 이렇게 나열하면 과연 그것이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까? 책의 초반은 비윤리적, 비상식적 사랑을 넣어 흥미주의 소설인가 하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한나와의 만남 이후 소년의 삶에 엄청난 영향을 끼칩니다. 말없이 한나가 자신을 떠난 후 이제 소년은 청년으로 어른으로 나이를 먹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 속에 깊숙이 자리 잡은 한나의 손길은 소년의 인생에서 운명적으로 피할 수 없는 무게를 지니게 됩니다. 작가 베른하르트 슐링크는 법학을 전공한 교수로서 독일 문학계에서 추리작가로 탄탄한 자리를 차지한 중견 작가입니다. 그는 법학 교수로서 법적인 문제를 추리소설의 형태로 풀어가는 방식을 취하고 있어 독일 문단에서 특이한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 속에 배어있는 슬픈 역사, 사랑과 나치의 시대사, 그리고 이 모든 것의 밑바닥에 자리 잡은 인간의 자존심과 약점의 문제가 이 소설의 내적인 근간을 이룬다. 따라서 이 이야기는 소년과 성숙한 여인 사이에 단순한 흥미 본위의 사랑이 아니라 보다 높은 차원을 향한 알레고리적 요소를 담지하고 있다. 먼저 사랑과 죄의식, 이해와 유죄 판결, 그리움과 수치와 분노라는 상반되는 감정이 주인공의 마음을 끝까지 괴롭히는 모티브로 남고, 나아가서 이 문제는 단순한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철학적인 차원으로까지 상승한다. 이것은 전쟁에서 극악한 범죄를 저지른 여인과 전후에 태어난 소년 사이에 아무것도 모르는 관계라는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으로 대표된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것은 전쟁 세대와 이후의 전후 세대 사이의 갈등과 두 세대가 어쩔 수 없이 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한 알레고리라고 할 수 있다. 죄지은 여인을 사랑한 데서 오는 이해와 책임. 이것은 이 소설의 내용상의 주도 동기라고 할 만한 것으로서 이에 따라 소설의 공명이 울린다. 이 소설은 전후 세대가 자신들의 책임을 생각하면서 경제 기적을 이룬 것으로 과거를 청산하려 한 기성세대에 보내는 메시지라고 할 것이다. 따라서 이 소설에서는 개인사적인 사랑 이야기와 정치적인 갈등, 그리고 심리적이고 철학적인 문제 등 인간사의 복잡한 양상이 하나의 파노라마처럼 전개된다고 할 수 있다. 소설의 마지막에 가서 화자는 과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 소설을 썼다고 밝힌다. 그러나 소설의 화자는 한나와의 과거를 털어놓음으로써 자신의 과거를 극복하였는가? 그 대답은 부정적으로 나타난다. 왜냐하면 독일의 전체 과거가 하나의 과거로서 존재하듯 그가 짊어지고 있는 과거는 그 개인의 짐으로서 영원히 그에게 남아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그러한 사정은 그가 마음속에 생각한 여러 가지 판본 중 이 책은 그 중에 글로 기록된 하나의 판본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에서도 증명된다.
슐링크 작품의 특징은 짧은 문장의 사용과 적은 수의 등장인물, 그리고 물 흐르는 듯한 작품 진행에 있다고 할 수 있다. 소설의 화자는 소설의 주인공인 한나를 공개적으로 비난하지도 그렇다고 해서 개인적으로 동정하지도 않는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서술 방식을 취함으로써 작품 진행에 산뜻한 효과를 주고 있다. 이때 1인칭 시점의 사용은 화자의 생각과 섬세한 자기 관찰을 담아 표현하기에 아주 적절한 형식으로서 그가 접한 당면 문제들의 절실함을 잘 표현해준다. 오늘 영상은 옮긴이의 말 일부, 매일 1분 영상으로 마음에 자릿하게 다가왔던 문장을 엮어서 제작해보았습니다. 책의 여운이 가시기 전 이제 다시 영화 속으로 걸어 들어가 나만의 새로운 영화를 완성해보려 합니다. 만약 케이트 윈슬렛을 좋아하신다면 그녀의 작품 중 이터널 선샤인, 레이버데이 추천합니다. 그 모든 시간의 중심에는 결국 사랑이 있었습니다. 당신의 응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슈미츠 부인은 다리미질을 하고 있었다. 그녀는 테이블 위에다 모포와 침대보를 펼쳐놓고 바구니에서 빨래를 하나씩 꺼내 다리미질을 한 다음 다시 접어서 두 개의 의자 중 하나에 올려놓았다. 다른 하나의 의자에는 내가 앉아 있었다. 그녀는 속옷도 다리미질을 했다. 나는 그쪽을 쳐다보지 않으려고 했지만 시선을 떼지 못했다. 그녀는 조그맣고 연한 빨간색 꽃들이 수놓인 민소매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어깨까지 내려오는 잿빛 금발머리는 목덜미에다 머리핀으로 고정시켜 놓았다. 살이 드러난 그녀의 양팔은 새하얗다. 다리미를 들고 다리미질을 한 다음 빨래들을 한데 모아 옆으로 치우는 그녀의 손놀림 하나하나는 느리면서도 차분했다. 몸을 움직이려고 허리를 구부렸다가 일어설 때에도 마찬가지로 느리면서도 차분했다. 나의 기억 속에서는 그녀의 당시의 얼굴에 그녀의 나중의 얼굴들이 겹쳐졌다. 내가 그녀를 당시의 모습대로 내 눈앞으로 불러내면 그녀는 얼굴이 없는 모습으로 나타난다. 그러면 나는 그녀의 모습을 재구성해야 한다. 훤한 이마, 튀어오른 광대뼈, 연푸른 눈동자, 흠잡을 데 없이 매끄럽고 통통한 입술, 각진 턱, 넓적하고 준엄해 보이면서도 여성스러운 얼굴 모양새. 나는 당시 내가 그 얼굴을 아름답게 생각했음을 기억한다. 그러나 나는 이제 그 얼굴의 아름다움을 더 이상 떠올릴 수 없다.
그로부터 몇 년 뒤 나는 내가 단순히 그녀의 몸매 때문이 아니라 그녀의 몸놀림 때문에 그녀로부터 눈을 떼지 못했음을 깨닫게 되었다. 나는 나의 여자친구들에게 스타킹을 신는 모습을 보여달라고 부탁했다. 그렇지만 왜 그런 부탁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그들에게 설명할 수 없었다. 부엌과 현관 사이에서 있었던 그 조우에 대해서는. 그리하여 나의 부탁은 고무밴드와 레이스와 에로틱한 별난 장비들에 대한 소망으로 읽혔다. 그리고 실제 나의 부탁이 실현되었을 때 그것은 교태 어린 포즈가 되어버렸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눈길을 떼지 못했던 그 장면과는 거리가 멀었다. 그녀는 나를 향해 교태를 부리지도 않았고 포즈를 취하지도 않았었다. 또한 내가 기억하기로 그녀가 내게 그런 자세를 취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 나는 그녀의 몸과 태도와 몸놀림이 가끔 굼떠 보였다고 기억한다. 그렇다고 그녀가 몸이 무거웠다는 뜻은 아니다. 오히려 그녀는 자신의 몸의 안쪽으로 들어가 앉아 자신의 몸을 몸 자체에 그리고 머리가 내리는 어떤 명령에도 방해받지 않는 그 나름의 조용한 리듬에 내맡긴 채 외부 세계를 잊어버린 듯이 보였다. 그녀의 말은 진심이었다. 나는 그녀가 나를 샤워실과 침대로 이끌기 전에 반시간가량 그녀에게 에밀리아 갈로티를 읽어주어야 했다. 이제는 나도 샤워하는 것을 좋아하게 되었다. 내가 그녀의 집에 올 때 함께 가져온 욕망은 책을 읽어주다 보면 사라지고 말았다. 여러 등장인물들의 성격이 어느 정도 뚜렷이 드러나도록 또 인물들에게서 생동감이 느껴지도록 작품을 읽으려면 꽤 집중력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샤워를 하는 가운데 욕망은 다시 살아났다. 책 읽어주기, 샤워, 사랑행위, 그리고 나서 잠시 같이 누워있기. 이것은 우리 만남의 의식이 되었다. 그녀는 신경을 곤두세워 경청했다. 그녀의 웃음소리, 경멸에 차서 씩씩대는 소리, 그리고 격분하거나 동조하여 지르는 외침 등은 그녀가 줄거리를 극도로 긴장하여 쫓고 있으며 에밀리아와 루이제를 모두 어리석은 계집애들로 생각하고 있다는 반증이었다. 계속해서 읽으라고 나를 재촉할 때 보여준 그녀의 초조감은 그녀들이 어서 어리석음을 벗어 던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었다. 도대체 그게 사실이라니? 때로는 나 스스로 어서 계속해서 읽어야겠다는 마음이 생기기도 했다.
해가 길어지기 시작했을 때 나는 황혼 속에서 그녀와 함께 침대에 머물고 싶어서 더 오랫동안 책을 읽었다. 그녀가 내 몸 위에서 잠이 들고 마당의 톱질 소리도 잠들고 집 밖의 노랫소리가 들려오고 그리고 부엌에 있는 물건들의 색깔 중에서 약간 밝거나 약간 어두운 잿빛 색조만이 남게 될 때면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했다. 우리는 더 이상 싸우지 않았다. 세찬 바람이 불어와 쪽지를 낚아채 어디론가 알 수 없는 곳으로 가져간 것인가. 모든 게 오해였나. 그녀의 분노, 터진 나의 입술, 그녀의 일그러진 얼굴, 나의 속수무책 등 모든 것이. 나는 계속해서 찾았어야 하지 않았나. 쪽지를, 한나가 화난 원인을, 내가 속수무책으로 당한 원인을. 책 좀 읽어줘, 꼬마야. 그녀는 내게 바짝 달라붙었다. 그리고 나는 아이엔도르프의 어느 건달 이야기를 집어들고 지난번에 읽다가만 다음부터 읽기 시작했다. 우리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사랑을 나누었다. 처음 한동안 나는 오로지 그녀가 이끄는 대로, 그녀가 내 몸을 취하는 대로 맡겨두었었다. 그러던 중 나도 그녀의 몸을 내 것으로 만드는 법을 익히게 되었다. 자전거 여행에 오른 이후로 우리는 더 이상 서로의 몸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데 그치지 않았다. 나는 그때 쓴 시를 가지고 있다. 물론 시라고 할 만한 게 못된다. 우리가 서로를 열면 나는 너를 내게, 그리고 나는 나를 네게. 우리가 깊이 빠져들면 너는 내 안으로, 그리고 나는 네 안으로. 우리가 사라지면 나는 내 안으로, 그리고 나는 네 안으로. 그러면 나는 나, 그리고 너는 너. 내가 디저트를 마련하기 위해서 그녀를 잠깐 혼자 둔 사이 그녀는 자리를 떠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그녀는 이방저방 돌아다니다가 내 아버지의 서재에 가서 서 있었다. 나는 살며시 문기둥에 기대어 서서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마치 책 한 권을 고르려는 듯 사방의 벽면을 빼곡히 채운 서가들 위로 눈길을 던졌다. 그러더니 한 서가 쪽으로 다가가 오른손 집게 손가락을 가슴 높이로 들고 천천히 책들의 등을 문지르면서 걸어갔다. 다음 서가로 넘어가서도 역시 손가락으로 책 등을 문지르며 걸어갔다. 이윽고 그녀는 창문가에 멈추어 서더니 캄캄한 어둠 속을 유리창에 비친 서가의 모습과 자신의 얼굴을 응시했다. 그것은 내게 남아있는 한나의 여러 모습들 중 하나이다.
나는 그녀의 모습들을 내 기억 속에 저장해 놓았기 때문에 그것들을 마음속의 스크린에 투사하면 거기에 비친 그림들을 조금도 변하거나 마모되지 않은 채로 바라볼 수 있다. 그중 하나는 부엌에서 스타킹을 신고 있는 모습의 한나이다. 또 다른 모습은 자전거를 타고 가며 달리는 자전거 바람에 치맛자락을 휘날리는 한나이다. 그 다음으로 내 아버지의 서재에 서 있는 한나의 모습이 있다. 나는 오만하고 우쭐해하는 태도에 점차 익숙해졌다. 그 무엇으로도 흠집 하나 나지 않은 요지부동의 인간처럼 행동했다. 나는 그 무엇도 내게 끼어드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다. 나의 그런 점을 간파하고 내게 그것에 대해서 해명을 요구하다가 보기 좋게 당했던 한 선생님의 모습을 나는 기억한다. 소피의 모습도 기억한다. 한나가 그 도시를 떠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소피는 결핵 진단을 받았다. 그녀는 3년을 요양원에서 보낸 후 돌아왔다. 그땐 내가 막 대학생이 되어 있을 때였다. 그녀는 외로웠고 옛 친구들을 만나고 싶어 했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의 마음속으로 파고드는 일은 어렵지 않았다. 나와 함께 잠을 잔 뒤 그녀는 내가 정말로 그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눈치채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말했다. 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나는 한나를 다시 보았다. 그것은 법정에서였다. 그녀는 1922년 10월 21일에 헤르만슈타트 근교에서 태어났으며 이제 43살이라고 했다. 맞습니다. 그녀는 베를린에 있는 지멘스 회사에서 일했으며 1943년 가을에 친위대에 들어갔다고 했다. 당신은 자진해서 친위대에 들어갔습니까? 네. 왜죠? 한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지멘스 회사에서 당신한테 근무 조정 자리를 제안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친위대에 들어갔다는 것은 사실입니까? 나는 지금도 스스로에게 묻고 있고 이미 당시부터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한 질문을 갖고 있다. 우리 제2세대들은 유대인 박멸과 관련된 끔찍한 정보들을 실제로 어떻게 대해야 했으며 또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을 이해할 수 있다고 해서도 안 되고 비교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것을 비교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도 안 되며 자꾸만 물어봐서도 안 된다. 왜냐하면 질문자는 그 끔찍한 사건들 자체를 문제로 삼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그 앞에 다만 경악과 수치와 죄책감으로 침묵할 수밖에 없는 것들을 의사소통의 대상으로 삼기 때문이다.
우리는 다만 경악과 수치와 죄책감을 느끼면서 그것들 앞에 침묵해야 하는가? 무엇을 위해? 그렇다고 내가 세미나에 임할 때 보였던 탐사와 진상규명의 열성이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쉽게 식어버렸다는 말은 아니다. 그러나 몇몇 사람이 판결을 받고 형을 살고 제2세대인 우리들은 경악과 수치감과 죄책감으로 입을 다무는 것. 그것이 지금 할 수 있는 전부인가. 어느 날 한 소녀가 말을 해서 알게 되었어요. 소녀들은 저 여자에게 책을 읽어주었던 거예요. 매일 밤마다, 매일 밤마다 말이에요. 그것은 그 짓을 하는 것보다는 좋은 일이었죠. 집 짓는 공사장에 나가서 죽도록 일하는 것보다 편한 일이었고요. 나는 그것이 다른 일보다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던 게 틀림없어요. 안 그랬다면 내가 어찌 그것을 잊지 않고 있었겠어요. 하지만 그게 더 좋은 것이었을까요? 그녀는 자리에 앉았다. 한나가 등을 돌려 나를 쳐다보았다. 그녀의 시선은 나를 금방 찾아냈다. 나는 그녀가 내가 그곳에 와 있다는 것을 줄곧 알고 있었음을 깨달았다. 그녀는 나를 그냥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그녀의 얼굴은 무엇을 요구하지도 않았으며 무엇을 부탁하지도 않았고 내게 무엇을 확신시키거나 약속하지도 않았다. 그녀의 얼굴은 그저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줄 뿐이었다. 나는 그녀가 얼마나 긴장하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지쳐 있는지 알 수 있었다. 어서 그렇게 말해. 당신이 그 여자들에게 마지막 달을 견딜 수 있게 해주려고 그런 것이라고 말해. 그것이 당신이 연약한 소녀들을 선발한 바로 그 이유라고. 그 밖에 다른 이유는 없었다고. 그리고 있을 수도 없다고. 그러나 그 변호사는 한나에게 묻지 않았고 한나 역시 자발적으로 말하라 들지 않았다. 당신이 보고서를 썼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쓰지 않았습니다. 누가 썼느냐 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한 검사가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보고서에 쓰인 필체와 피고인 슈미츠의 필체를 비교해보자고 제안했다. 한나는 그들의 말을 듣고 있다가 몇 번이나 무슨 말인가를 하려고 했다. 아니면 무엇인가를 물으려고 했다. 그녀는 갈수록 더욱더 불안스러운 태도를 보였다. 이윽고 그녀가 말했다. 전문가까지 부를 필요 없습니다. 내가 그 보고서를 썼다는 사실을 시인합니다.
한나는 글을 읽지도 쓰지도 못했다. 그 때문에 그녀는 다른 사람들한테 책을 읽어달라고 했던 것이다. 그 때문에 그녀는 우리의 자전거 여행에서 내게 쓰는 일과 읽는 일을 모두 맡겨두었고 호텔에서 맞이한 그날 아침에 내가 남겨놓은 쪽지를 발견하고는 그 내용을 그녀가 파악했을 것이라는 나의 기대를 짐작하고는 자신의 약점이 노출되는 것이 두려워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행동했던 것이다. 그 때문에 그녀는 지멘스에서 승진하는 일도 마다하고 여자 감시원이 되었던 것이다. 그 때문에 그녀는 필적 감정사와의 대면을 피하기 위하여 보고서를 본인이 작성했다고 시인했던 것이다. 그 때문에 그녀는 재판 과정에서 사생결단을 하듯이 진술을 했던 것인가. 그녀는 완전히 탈진 상태였음이 틀림없다. 그녀는 법정에서만 싸운 것이 아니었다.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없는지를 숨기기 위해서 그녀는 늘 싸우고 또 싸워왔다. 실제로는 본격적인 후퇴일 뿐인 전진과 은폐된 패배일 뿐인 승리로 점철된 삶이었다. 나는 게르트루트와 함께 지내는 것과 예전에 한나와 함께 지냈던 것을 비교하는 일을 도무지 그만둘 수가 없었다. 그리고 나는 게르트루트와 포옹할 때마다 이게 아닌데 하는 느낌을 받았다. 그녀의 손길이나 감촉, 그녀의 냄새와 그녀의 맛, 그것은 내가 찾던 것이 아니었다. 나는 그런 것도 시간이 지나면 극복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다. 나는 그런 것이 사라지기를 바랐다. 나는 한나에게서 벗어나고 싶었다. 그러나 이게 아닌데 하는 느낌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 율리아가 5살 나던 해에 우리는 이혼했다. 우리 두 사람은 결혼 생활을 더 이상 계속할 수 없었다. 내가 율리아에게 들렀다가 나올 때 창문에 서서 나를 바라보는 그 아이의 모습을 볼 때면, 그 아이의 슬픈 눈길을 느끼면서 자동차에 오를 때면 나의 가슴은 찢어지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때마다 나는 우리가 그 아이의 소망뿐만이 아니라 소망할 권리마저 거부했다는 느낌을 받곤 했다. 나는 오디세이아를 읽기 시작했다. 나는 그 책을 게르트루트와 헤어진 후에 읽었다. 그 당시 나는 밤마다 잠을 몇 시간밖에 자지 못했다. 나는 깨어있는 채로 누워있곤 했다. 그래서 불을 켜고 책을 손에 잡으면 눈이 저절로 감겼지만 책을 치우고 불을 끄면 다시 정신이 말짱해졌다.
그래서 나는 큰 소리로 책을 읽기 시작했다. 그렇게 하면 눈이 감기지 않았다. 그리고 나의 결혼과 나의 딸, 그리고 나의 인생에 대한 기억과 꿈으로 점철된 분위기 속에서 반쯤 깬 상태로 갈피를 잡지 못하고 고통스럽게 자꾸만 생각 속에 빠지다 보면 나중에 남는 것은 늘 한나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나는 한나를 위해서 책을 읽기 시작했다. 내가 그 카세트 테이프들을 그녀에게 발송하기까지는 몇 달이 걸렸다. 대체로 나는 그때그때 내가 읽고 싶은 것을 한나를 위해 낭독했다. 오디세아를 읽을 때 처음엔 큰 소리로 녹음하는 것이 나 혼자서 조용히 읽을 때만큼 집중이 잘 되지 않았다. 그러나 그것도 시간이 흐르면서 바뀌었다. 물론 소리를 내서 읽는 것의 단점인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사실은 어쩔 수 없었다. 그러나 그 대신 소리를 내서 읽은 책들의 내용은 기억이 훨씬 오래갔다. 나는 또한 내가 예전부터 알고 있었고 또 좋아하는 작품들을 낭독했다. 그렇게 해서 한나는 켈러와 폰타네 그리고 하이네와 메리케의 작품을 많이 듣게 되었다. 우리 두 사람 사이에 말이 많으면서도 말없는 접촉이 시작된 지 4년째 되던 해에 내게 한마디 인사말이 날아왔다. 꼬마야, 지난번 이야기는 정말 멋졌어. 고마워. 한나가. 나는 그녀의 얼굴에서 기대감을 보았으며 나를 알아보는 순간 그녀의 얼굴이 기쁨으로 환하게 빛나는 것을 보았고 내가 다가가자 나의 얼굴을 어루만지는 그녀의 두 눈을 보았고 무언가를 찾고 묻는 두 눈에 불안과 아픔의 빛이 서리는 것을 보았으며 그리고 그녀의 얼굴빛이 꺼지는 것을 보았다. 내가 그녀 옆으로 다가서자 그녀는 다정하면서 피곤에 젖은 미소를 지었다. 꼬마야, 너 무척 컸구나. 나는 그녀 옆에 앉았고 그녀는 내 손을 잡았다. 나는 예전에 그녀의 냄새를 특히 좋아했었다. 그녀는 늘 신선한 냄새를 풍겼다. 몸을 갓 씻고 났을 때의 냄새 또는 갓 세탁한 빨래 냄새 또는 신선한 땀 냄새 또는 막 사랑을 나누고 난 뒤의 냄새 등등. 나는 한나 옆에 앉아서 노파에게서 나는 냄새를 맡았다. 다음 날 아침 한나는 죽었다. 그녀는 동틀역에 목을 맸다. 교도소에 도착하자 나는 여자 교도소장에게로 안내되었다.
그녀는 당신과 더불어 글 읽기를 배웠어요. 도서관에 가서 당신이 카세트에 녹음한 책들을 빌려와 귀로 들은 내용을 낱말 하나, 문장 하나하나 그대로 쫓았어요. 그녀는 또한 그 일을 해냈다는 사실에 스스로 자부심을 느꼈고 그 기쁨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싶어 했어요. 당신은 왜 한 번도 편지를 쓰지 않았나요? 나는 다시 침묵했다. 말을 하려고 했어도 할 수 없었을 것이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란 기껏해야 더듬거리면서 흐느끼는 일뿐이었을 테니까. 어쨌든 나는 우리의 이야기를 생각할 때면 이 사실만을 생각한다. 그렇지만 내가 무언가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입을 때면 당시에 겪었던 마음의 상처들이 떠오르고 내가 죄책감을 느낄 때면 당시의 죄책감이 다시 돌아온다. 그리고 내가 오늘날 무언가를 그리워하거나 향수를 느낄 때면 당시의 그리움과 향수가 되살아나곤 한다. 우리의 인생의 층위들은 서로 밀집하여 차곡차곡 쌓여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중의 것에서 늘 이전의 것을 만나게 된다. 이전의 것은 이미 떨어져 나가거나 제쳐둔 것이 아니며 늘 현재적인 것으로서 생동감 있게 다가오는 것이다. 나는 이 사실을 이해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가끔 그것이 정말로 참기 어렵다고 느낀다. 어쩌면 나는 우리의 이야기를 비록 그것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벗어나고 싶었기 때문에 썼는지도 모른다. 나는 뉴욕에서 돌아오자마자 곧장 한나의 돈을 그녀의 이름으로 문명 퇴치를 위한 유대인 연맹 앞으로 송금했다. 나는 얼마 뒤 한나 슈미츠 부인 앞으로 그 유대인 연맹이 보낸 기부에 감사하는 내용을 담은 컴퓨터로 쓴 짤막한 서한을 받았다. 나는 그 편지를 주머니에 넣고서 한나의 무덤이 있는 공동묘지를 향해 차를 몰았다. 내가 그녀의 무덤 앞에 선 것은 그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